자, 고객님께서 중고차를 구입해 오셨는데 이 본네트하고 펜더, 그 다음에 라이트, 그릴 이런 데는 PPF가 되어 있는 차량을 구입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K사 차량들은 이렇게 최고급 세단에도 무른칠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제네시스하고는 완전히 다른 일반 칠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출고해서 관리해 보시면 얘는 그래도 밝은 색상인데 검정색 같은 경우는 거의 관리가 힘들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잘 구입하신 것 같고요. 이제 펜더 찌그러진 거는 지금 이제 공업사에서 수리를 해왔고, 지금 뭐가 문제냐면, 안에 지금 새들 브라운인데, 번들거려요. 번들거리고 때가 잘 안 빠졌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중고차 상품화는 딱 팔릴 만큼만 해요. 저처럼 이렇게 새 차 만들기처럼 이렇게 꼼꼼하게 하면 이 고객분들이 그 가치를 쳐줄 것 같아도 시세 이상으로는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딜러들이 투자를 안 하는 거죠. 더군다나 이제 그 습기가 느껴져서 <laughs> 물 먹는 하마가 있더라고요. 그거는 뭐냐면 지금 실내 클리닝을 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깨끗해 보이긴 하는데 그 화학약품 냄새가 납니다. 그러니까 화학약품으로 보이는 데만 닦고 원인 물질을 안 꺼내니까 또 생분해되지 않는 천연세제를, 요즘엔 화학세제하고 가격차가 그렇게 없는데도 지금도 습관처럼 화학세제를 사용하고 왁스로 떡칠한다는 얘기죠.
그럼 이 냄새하고 오염이 안 빠지죠. 그러니까 시트, 천장, 이런 바닥에 화학성분이 계속 있으니까 냄새가 나는 거예요. 중고차 사면. 그러니까 석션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제 보이는 데만 닦는 거죠. 딱 팔릴 만큼만. 그래서 시트에 번들거리고 낀 때를 더 깨끗이 천연 세제로 닦아야 되고, 스팀 석션과 살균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예약이 많이 밀려 가지고 이제 추석이 다가오니까 정신이 없어서 지금 휴일에도 뭐라도 한 가지를 해놔야 지금 <laughs> 차가 예약도 없이 막 들어온 차들이 있어 가지고 제가 예약 순서대로 하기 때문에 차만 가져오면은 언제 해드릴지 모르고 그냥 다 끝나야 해드리니까 이렇게 차분히 맡겨놓고 가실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일단 제가 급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휀다 수리하고 이제 문콕 제거해 놓은 상태고요. 이제 오늘은 실내 케어하고 이제 제습하는 동안 이제 또 다른 차 또 코팅하고 그런 식으로 시간 단위로 쪼개서 일을 해야 되는데 예약해 놓고 안 들어온 차도 있고 또 예약도 없이 느닷없이 가져온 차도 있고 이제 스케줄이 엉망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100% 예약제로 저는 그 예약 순서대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고차를 사시면 이런 매트는 물론 이제 세척하고 살균을 해드리는데 그 6D 매트나 TP 매트, 그러니까 이렇게 딱 안쪽을 감싸주고 그런 매트로 교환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남이 쓰던 거라 아무리 세척을 하고 한다 해도 빨아도 걸레듯이 이 순정 매트에서 나는 그 습기 냄새나 오염이 그렇게 심합니다. 온갖 오염을 여기다 다 묻히고 다니기 때문에 이게 RV나 SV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아예 바닥 매트 그 모노륨 같은 거를 이렇게 신차 출고할 때 그 영업사원한테 해달라고 하세요. 쓸데없는 그 서비스 유리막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실내 살균 세척하고 날씨가 좋으니까 요즘 또 금방 또 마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해가지고 이런 작업들을 금방 하는 줄 아는데, 이 작업은 하루에 하지만 제습을 저는 하루 이틀을 해서 이 제습기에서 물 한 방울 안 나올 때까지 해야 됩니다. 그래야 보송보송하게 이런 습기나 천이 마르지, 또 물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스팀을 사용하지만 그래도 물이기 때문에 물을 매개체로 어떤 석션 작업을 하지 않으면은 이 스웨이드 성분의 어떤 오염이나 냄새 원인을 뽑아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아무리 닦아서 한다고 해도 보이는 데만 닦는 거죠. 그래서 중고차를 사시면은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새 차 만들기 하셔가지고, 요즘 대형차 해봐야 떡락 해가지고 가격도 많이 싸니까 이렇게 질 좋은 상태 좋은 중고차를 구입해서 좀 투자를 하시는 게 향후에 수년간 타시더라도 쾌적하게 타실 수 있는 거죠. 자, 어제 이제 다 끝내놓은 이제 풀방오 코팅된 새 차입니다. 이렇게 맑고 투명한 아름다움을 카샴푸만으로 수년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호판도 안 달고 이렇게 탁송해 주시면 깔끔하게 가장 순수한 상태에서 이런 라이트 PPF하고 라이더 센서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비싼 부품 이렇게 이제 도어 엣지 등 같은 거 하시면 깔끔하게 타실 수 있죠. 거의 거울처럼 이렇게 항상 이 상태로 샴푸 세차만 하면 수년간 유지되는 것을 기존 고객님 차를 통해서 제가 수도 없이 보여드렸죠. 이제 이 차도 최종 상품화를 거치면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차량이 되었든지 간에 문을 열고 작업할 때하고 중고차든 새 차든 작업할 때는 이렇게 이제 배터리 충전기 겸 재생기를 같이 물려놓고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 1단에서 16시간을 충전을 하고 2단은 8시간, 그 다음에 3단에서 1시간 정도 충전하면 이 중고 배터리가 거의 새 것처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충전을 해도 충전이 안 되는 거는 이제 배터리 수명이 다 된 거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고객분한테 배터리를 교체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대부분 완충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작업할 때는 1단으로 계속 물려서 전원을 공급해줘서 배터리가 방전이 안 되게끔 이렇게 하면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걱정하신 분들도 있는데 오히려 배터리가 새 것처럼 재생이 되게끔 이렇게 해드리는 것도 하고 있다는 거죠.
Do what I wanna. Minimal drama, no, it's not a problem. I'm good for the summer. Get into trouble, let's party till sun up. I'm not saying uncle. Popping the knuckles, can't turn on the ruckus. Yeah, this is a struggle, yeah. We steady climbing to the tip top of the night. I feel so high whenever I am lit up. Wish I could stay forever feeling good right now, but it's like TikTok, gravity got me all fucked up. When it goes around, it comes around, and then it all comes crashing down. I never needed anybody like I do now. Lights off, friends gone, there's nobody around. Sun came up and everybody else went down for the count. Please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yeah. Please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yeah. 'Cause I can't be alone now. I need your love for the come down, yeah. You got a face that I wouldn't mind seeing back at my place in the morning light. You're coming at the clutch in the nick of time. Are you down for the chase? Down for the ride? Beautiful disaster with the face of an angel.
All she sees is dragons, all she wants to do is chase them. Floating all alone among a deep sea of strangers. Is there anything more? Is there anything more? Steady climbing to the tip top of the night. I feel so high whenever I am lit up. Wish I could stay forever, feeling good right now. But it's like TikTok, gravity got me all fucked up. When it goes around, it comes around, and then it all comes crashing down. I never needed anybody like I do now. Lights on, friends gone, there's nobody around. Sun came up and everybody else went down for the count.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yeah. Will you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yeah. 'Cause I can't be alone now. I need your love for the come down, yeah. You got a face, I wouldn't mind. See back at my place, the morning light. Down for the chase, down for the ride. I never needed anybody like I do now. Lights on, friends gone, there's nobody around. Sun came up and everybody else went down for the count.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yeah. Will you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Stick around for the come down, yeah. 'Cause I can't be alone now. I need your love for the come down, yeah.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a be here till the end. I'm the one you ride, I'm the one you ride to. If you don't wanna change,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If you don't wanna change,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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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ime is up and I'm calling up my friends. Ain't no wonder why, ain't no wonder I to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e up and you wanna be my friend. I'm the one you ride, I'm the one you ride to. If you don't wanna change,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If you don't wanna change, I can help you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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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if you don't wanna change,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If you don't wanna change, I can help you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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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help you out.
You make me move, you make me dance, you make my heart beat, beat super fast. You lift me up, you make me laugh. Baby, you're the best I ever had. You're the best I ever had. You're the best I ever had. Best I ever had. You're the best I ever had. Best I ever had. You're the best I ever had. You make my heart beat, beat super fast, super fast, super fast.
You make my heart beat, beat super fast.
You make my heart beat, beat super fast. What does love feel like? What does love feel like?